어떤 제품을 구매하면 제품을 잘 사용할 수 있도록 사고를 예방할 수 있도록 설명서가 들어 있습니다. 그 설명서는 그 제품을 만드는 사람이 다른 사람들이 제품을 잘 사용하도록 넣어둔 것입니다. 기존에 사용한 제품이 아니라 제품에 대한 아무 지식도 없이 제품을 사용하면 잘못 사용하여 고장을 내거나 사고가 날 수 있습니다. 이것처럼 사람 설명서인 성경책을 통해 사람을 사용법에 숙지하지 않는다면 사람을 잘못하여 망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을 창조한 하나님은 사람이 자신과 주변 사람들뿐만 아니라 사람을 잘 사용하고 다루라고 인류에게 설명서를 주셨는데 그것이 성경입니다. 오늘날 하나님을 떠난 많은 사람들만 보더라도 사람 설명서인 성경을 보지 않고 자신 스스로 진짜 설명서를 떠나 스스로 위조 설명서를 만들어내서 사람들이 사용하니 사람들이 잘못된 길로 가는 것을 우리들이 수없이 보고 있습니다. 사람을 잘 사용하고 사람을 잘 다루기 위해서는 사람 설명서인 성경을 연구하고 묵상하고 느끼고 말하고 행해야 합니다. 어떤 제품에 대해 다루는 기술자는 그 제품에 대한 상세한 부분까지 파고들어 다룰 수 있는 것처럼 사람 설명서에 대해 숙지한 사람은 인간에 대해 상세히 다룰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기술자가 아닌 사람들은 그 제품에 대해 깊이 아는 사람은 드물고 대부분 제품을 다룰 수 있는 정도이지 그 제품을 고치는 것까지 깊은 부분이라 하지 못합니다. 성경은 인간의 가장 깊은 부분인 영혼, 영을 다루는 책입니다. 인간에게 영혼, 몸이 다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이 영이고 모든 만병의 근원이 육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스트레스에 있다고 밝혀진 바가 있지만 성경은 이미 마음이 어떻냐에 따라 생명이 되기도 하고 죽음이 되기도 한다는 것을 오래전부터 밝히는 바입니다. 과학은 이제서야 생각은 실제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성경은 이미 오래전부터 상상은 실제다라고 말하고 있으며 과학은 플라시보 효과, 양자역학을 통해 믿음의 힘을 지금 밝히고 있지만 성경은 이미 믿는 대로 된다는 말을 오래전부터 하고 있습니다. 이제서야 의학이 발달되고 과학이 발달돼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인 것을 밝혀낸 것을 성경은 이미 오래전부터 이 부분에 대해 알고 있는 것입니다. 또 지금 현재 의학에서도 생명이 피에 있다는 것을 밝혀냈지만 이미 하나님께서는 오래전부터 인간의 생명은 피에 있다고 밝히는 바입니다. 암, 고혈압, 콜레스테롤, 에이즈 등의 병이 피의 문제로 생긴다는 것을 잘 아실 것입니다. 이제야 인간의 축적된 지식들과 과학과 의술이 발달될수록 알아가는 것들을 성경은 수천 년 전부터 이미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은 하나님의 일반은총인 인간의 축적된 지식과 과학의 실험, 의학의 발달 등으로 성경의 진리의 내용의 부분들을 불신자들도 그것을 활용하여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람 설명서를 잘 사용하고 숙지하면 사람을 잘 사용하기도 하지만 반대로 악용하여 사람을 통제하거나 악한 쪽으로 이것을 이용할 수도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성경은 이처럼 인간의 깊은 부분까지 다루는데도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재미없고 지루하고 어려운 책으로 판단하거나 하나의 종교적인 서적, 역사적, 문화적인 부분 등으로만 생각하고 성경의 가치를 시중에 파는 2만 원 정도로 생각하면서 성경의 가치를 알지 못합니다. 다른 것들은 어떻게 해서 읽으려고 하지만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베스트셀러인 성경에 대해서는 잘못된 선입견과 편견으로 가지고 있거나 들고 다니기만 하지 읽으려고 하지 않는다는 것이 현실입니다. 성경은 인간이 어떻게 생겨나게 됐으며 인간이 현재 왜 죄 속에서 살게 됐고 죄에서 구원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고 다시 인간이 죄를 짓기 전의 모습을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인간이 왜 존재하고 죽으면 어떻게 되는지, 인간이 작동하는지 인간의 근원적인 부분을 다루고 있는 인간 설명서입니다.